미래, 미래라는 이름의 정책. ING, 무엇을 하고 있는. ING로 만드는 미래, ING가 멈추지 않는 곳. 성남시에서는 5가지가 멈추지 않습니다.
삶이 멈추지 않게.
첫 번째, 삶이 멈추지 않게. 복지 사각지대 제로화를 위해 복지 위기 가구를 찾아내어 지원하고 돌보는 찾지돌 복지 안전망을 강화합니다. 빅데이터를 적극 활용하고 지역 주민 중심의 우리 동네 찾지단으로 위기 가구를 더 적극적으로 찾아내며 긴급복지, 희망 드림카드 등을 통해 위기 가구의 일상을 적극 지원합니다. 종합상담, 모니터링, 통합 사례관리 등의 돌봄을 통해 촘촘한 맞춤형 복지로 시민의 삶을 지원합니다.
희망이 멈추지 않게.
두 번째, 희망이 멈추지 않게. 발달장애인 청년주택 지원 사업으로 한국토지주택공사와 함께 저소득계층 발달장애인 청년들이 스스로 자립하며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최대 6년간 청년주택을 지원합니다. 시세 대비 40에서 50% 수준의 임대보증금 및 임대료로 자립적인 삶을 희망하는 발달장애인 청년들이 미래의 희망을 키워나갑니다.
일상이 멈추지 않게.
세 번째, 일상이 멈추지 않게. 시간제 보육실 확충 및 야간 연장 운영 정책으로 맞벌이 가정의 미취학 아동들의 돌봄을 강화합니다. 대상과 이용 시간을 기존보다 대폭 확대해 영유아와 학부모 모두가 만족하는 맞춤형 긴급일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맞벌이 가정의 워라밸을 지원하여 일상이 계속될 수 있게 합니다.
행복이 멈추지 않게.
네 번째, 행복이 멈추지 않게. 치매 감별검사 본인 부담금 지원 정책으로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혈액검사, CT, MRI 등의 치매 감별검사 본인 부담금을 최대 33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 치매 조기 발견 및 중증화를 예방하여 행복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게 합니다.
꿈이 멈추지 않게.
다섯 번째, 꿈이 멈추지 않게. 성남시 여성비전센터 창업지원실을 운영하여 성남시에 거주하는 여성 창업자분들에게 사무공간 및 사무기기, 창업 역량 강화 교육, 멘토링, 보육실 지원 등으로 다양한 도전과 꿈을 현실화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
삶이, 희망이, 일상이, 행복이, 꿈이 계속되는 곳, 멈추지 않는 곳.
우리가 만드는 미래, 성남시가 함께합니다.
우리가 만드는 미래, 성남시가 함께합니다.